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에게 인생이 바뀔 수 있고 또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보물이 묻힌 곳이 있다고, 또 그것이 어딘지를 알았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목숨을 걸고서라도 그 보물이 있는 곳을 찾아가지 않으시겠어요? 바울이 오늘요, 그 보물이 있는 곳을 공개하는데요. 보물을 찾으러 한번 같이 떠나보아요. 자, 일 절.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자, 바울은요, 삼 년 동안 에베소를 목회하면서 그 인근 교회들을 개척을 했어요. 뭐 직접적으로 하지는 않았다고 해도 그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 그 교회들을 개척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직접 보지 못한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그런데 보지는 못했지만 그들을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 알아달라고 해요. 자, 이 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바울은요, 우선 그들이 영적으로 풍요해지기를 바란대요. 그 방법은 첫 번째, 지식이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의 비밀을 이해하는 데까지 자라기를 원한대요. 여기서 비밀을 이해한다는 말은요, 단순한 암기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비밀의 의미를 깊이 깨닫고 이해한다는 뜻이죠. 자, 두 번째는 그 지식이 자람으로 해서 충만해지죠. 모든 충만이 그리스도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확실한 충만으로 믿음의 고백을 하기를 원한대요. 그 지식이 고백으로까지 이어지기를 원한다는 뜻이에요. 자, 세 번째, 그러면 그 어떤 결과를 얻나? 당연히 마음이 위안을 받겠죠. 그리고 영적인 충만함을 누릴 수 있어요. 그때 비로소 우리의 영이 기쁨과 평화로 충만해지고 영적인 풍요를 누릴 수 있대요. 또 그것은요, 다른 말로 하면 사랑 안에서 연합한 상태라고 말할 수 있어요. 머리된 그리스도와 몸된 교회로서 연합을 하는 거죠. 그 관계는 사랑하는 관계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강해질수록 사랑이 깊어지고, 사랑이 깊어질수록 위로도 커진대요. 그러니까 이 상태는요, 사실 인생의 찐 행복을 누리는 상태이죠. 모든 사람하고 관계가 좋고 사랑하는 관계이고 그 사람들하고 정말 기쁨을 누리면서 같은 곳을 바라보며 충만하고 이해해주고 서로를 정말 진심으로 위로해주고, 이것보다 더 큰 <laughs> 축복이 어디 있어요? 이게 이 땅에서 천국 시민으로 사는 방법이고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알아야지만 가능하다는 거죠. 자, 삼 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네, 맞아요. 보화가 어디 있는지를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그야말로 <laughs> 천기누설인 거죠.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대요. 이 말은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부모님이 뭐 그냥 살 때는 별로 부자인지 몰랐어요. 근데 그 부모님은 그 모든 재산을 은행에 다 차곡차곡 이제 쌓아 놓으신 거죠. 자녀를 위해서요. 그리고 그 유산을 자녀에게 남겨주면서 이제 유언으로 은행에 이런 엄청난 돈이 있으니까 그거 찾아서 써라 이랬어요. 근데 자녀들은 평소에 부모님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고 너무 검소하게 산 거죠. 그러니까 그 돈이 있을 거라는 상상도 못하고 믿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계속 쪼들리고 심지어는 위험한 사치까지 쓰는 그런 상태까지 간 거죠. 너무 말도 안 되는 바보 같은 이야기인 것 같지만 <laughs> 사실 그게 우리들의 삶이에요. 제발 말씀을 믿고 알려주신 대로 보화가 있는 곳을 기억하고 그곳에서 찾아 쓰세요. <laughs> 어디에 있다고요? 네, 맞아요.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또 그리스도는요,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세요. 뭐 보물 지도를 가지고 목숨을 건 여정을 해야지만 겨우 만들 수 있는 분이 아니세요. 바로 우리 안에 계세요. 이 말이 얼마나 감격스러운가요? 우리 큰아들이 이제 이 학년 딱 올라가면서 휴학을 하고 군대를 갔거든요. 모든 군대 가는 사람들은 이거 아깝다는 생각을 하잖아요. 시간이 아깝고 또 한참 공부할 때 이렇게 쫙 해야 되는데 멈추는 것 같아서 불안하기도 하고, 또 갔다 오면 뒤떨어지면 어쩌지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뭔가 자기 인생이 멈추는 것 같은 생각이 들기는 하잖아요. 그때 제가 아이를 위해서 중보하는데 오늘 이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군대에 있던 어디에 있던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 군 복무 시간이 그 보화를 캐내는 정말 귀한 시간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주시더라고요. 또 그게 지름길이라는 마음도 주시고요. 진짜 그 말씀을 붙들고 보화를 캐내는 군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너무나 감격스러워요. 자, 사 절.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자, 골로새는 이단 문제가 심각했어요. 뭐 영지주의, 유대주의, 토속신앙 그런 것들이 교회 안에 흘러 들어와 있었어요. 그런 그들에게 아무도 교묘한 말로 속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 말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거죠. 사실 이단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이단 공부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갖고 있는 진리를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해요. 이단은 시대에 따라서 변하고 전략을 바꿀 수는 있지만 진리는 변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보화를 보고 나면 나머지는 뭐 돌덩이처럼 <laughs> 시시해지는 거죠. 자, 바울은 이렇게 몸은 떨어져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영의 교제를 통해서 함께 있는 것과 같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질서 있게 살아가는 것과 그리스도를 믿는 굳건한 믿음을 보고 기뻐한대요. 자, 우리도 뭐 유튜브 지금 구독자가 거의 구만 가까이 되지만 실제로 만난 분은 드물잖아요. 대부분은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교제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러다가 진짜 우연히 만나거나 뭐 오이 패밀리 사역을 통해서 만나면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그리고 신기할 정도로 늘 알고 있던 사람처럼 그냥 마음이 이렇게 편안하더라고요. 한마음이 되고요. 또 간혹 가다가 여러분들이 전해주는 소식을 들으면 그렇게 기쁠 수가 없고 위로가 될 수가 없어요. 이게 왜 가능할까요? 네, 영적인 교제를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요. 자, 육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바울은요, 그리스도를 주로 받아들였으니까 그분 안에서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님을 아는 것이랑 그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은 조금 갭이 있잖아요. 이 말은 지식적인 앎을 넘어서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권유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에 뿌리를 박고 세우심을 입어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을 굳게 하여 살다 보면 감사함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자, 팔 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이단이나 세상 사조에 흔들리지 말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단들이 얼마나 집요한지 아시죠? 그들은요, 우리의 영혼을 노획물로 사로잡으려고 해요. 창조주가 주신 진리가 있는데 피조물인 사람이 만든 전통이나 사람이 만들어낸 불완전하고 유치한 원리를 따라 산다는 것이 얼마나 우스운 일인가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때나 지금이나 이런 미혹들을 받고 있어요. 지금도 세상에는 수많은 이론들과 거짓 종교들이 판을 치고 있죠.
또 우리는 학교에서 진화론을 배우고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것을 전제로 배우고 있기 때문에 무의식 속에 그 하나님 없음이 깔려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학교에서 거짓말을 가르쳐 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굉장히 정확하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참 진리인 창조론을 신화처럼 치부해버려요. 또 우리가 아무리 창조론을 믿는다고 해도 시험 볼 때는 진화론에 맞게 답을 써야 하는 것이 현실이잖아요. 이 배후의 악한 영들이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사로잡고 있어요. 진리의 뿌리를 두고 굳게 서지 않으면 세상 풍조에 휩쓸려 가는 것은요, 너무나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예요. 자, 구 절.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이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니라. 그리스도 안에 계시는 신성의 충만은요, 어떤 상징이나 개념이 아니고요, 실, 실제적인 것이었어요. 그리스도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셨어요. 또 그리스도는 모든 통치와 권세의 머리이시고 우리는 그분 안에서 충만함을 받았어요. 이 사실이요, 진짜 가슴으로 절절히 느껴져야 해요. 이 사실이 실제임을 확신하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충만을 가진 사람답게 살아야 해요. 어제 제가요, 건강한 입양 가정지원센터 대표이신 이설아 대표님을 만났어요. 제가 그분의 강의를 들은 적이 있는데 새 아이를 직접 입양했기 때문에 그분의 말은 정말 엄청난 파워가 있고 많은 입양 가족을 살리는 direction이 되어주고 계시더라고요. 그분이 하시는 말이 많은 좋은 입양 모델 가족들이 생겨나야 한대요. 그래서 같은 처지에 있는 그런 가족들의 모습을 보면서 배우고 또 힘도 얻고 같이 갈 수 있어서 정말 가정이 깨지는 그런 일이 사라질 수 있대요. 참 많이 공감이 되는 말이었어요. 그래서 더 가족을 위해서 같이 동역하면서 강의 좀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거든요. 그분의 메시지가 정말 강렬한 것이 그분이 진짜 그런 삶을 살기 때문에 그랬어요. 얼마나 수많은 전문가가 있어요. 근데 그 지식을 얘기하는 거하고 전문가인데 전문가로서 또 자기의 경험을 녹아내서 얘기하는 거는 이건 정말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이처럼요, 우리도 크리스찬 모델들이 필요해요. 그럴 때 말씀이 실제로 삶에서 어떻게 나오는지를, 어떻게 다양하게 배어 나오는지를 배울 수 있으니까요. 사실 제일 좋은 모델은요, 부모예요. 가장 가까운 곳에서 민낯까지 보며 <laughs> 뼛속까지 <laughs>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으니까요.
저는 서른다섯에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세 아이를 다 낳고 나서 하나님을 믿었어요. 제가 그때부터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처음부터 제가 좋은 신앙의 모델이 되었다기보다는 하나님을 함께 배워갔다는 말이 맞아요. 그런데요, 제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 진리를 대하는 태도는 아이들에게 모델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정말 온 마음으로 순종해 보려고 <laughs> 노력했거든요. 말씀하시면 가고 서려고 정말 최선을 다했거든요. 이제 십사 년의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같이 배운 하나님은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셨고 각자 만난 하나님으로 더 풍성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또 아이들하고 저는 세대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로부터 정말 많이 배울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미 아이들이 다 컸다고 걱정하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보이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녀들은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고 또 여러분 나이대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미리 경험하면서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참 부담이 되는 말이지만요. 저는 부족하고 연약한 것도 같이 고백하면서 오히려 기도 부탁을 했어요. 그리고 함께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까지 가려고 노력하면서 <laughs> 지금도 노력하고 있고요. 온 가족이 모든 지혜와 지식이 감추어진 그리스도를 매일매일 새롭게 알아가는 것은요, 최고의 축복이에요. 자, 십일 절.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유대인들은요, 의식적인 율법 아래에서 자신들이 완성되고 또 구원이 완성된다고 믿었어요. 착각인 거죠. 그러나 실제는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아서 충만함에 이르렀어요. 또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을 보증하셨고 또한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됨을, 그의 자녀가 됨을 보증받았어요. 그 결과 우리는 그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다시 살게 되었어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죠. 하, 완전 너무 감격스러운 본문 아닌가요? <laughs> 다시 한번 혼자 묵상하시면서 그 충만한 그 보물이 가득 담긴 그리스도를 충만하게 누리고 그 안에서 보물을 찾아내는 인생을 살기를 바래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이단을 분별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진리를 제대로 아는 것이다. 뭐 이거는 정말 뭐 다른 방법이 없어요. 두 번째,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건 정말 별표 한 뭐 백 개 <laughs> 붙여놓으세요. 이 말씀이 진짜 우리가 실제가 될 때 우리의 삶은 풍요로울 수밖에 없고요. 모든 걱정과 근심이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다 있는데 뭐가 걱정이에요? 세 번째, 그 그리스도는 내 안에 있다. <laughs> 뭐 그리스도 안에 그 보화가 다 있다고 해도 그 찾으러 가기가 어렵거나 만날 가능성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근데 놀랍게 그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계세요. 너무나 감격이죠? 오늘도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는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 그리스도는 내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고고싱해요.